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표정이 상당히 밝네요. 경기 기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 뭔가 만들겠는데요. 자, 위기 벗어나야죠. 로저밀러. 드로잉 이어갑니다. 티아고 실바, 베르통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라모스, 마이콘, 로저밀러. 자, 크로스 찬스입니다. 자, 걷어내야죠. 자, 과감한 슈팅. 네. 자, 나쁘지 않은 시도였는데요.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공간 쏴는데요. 아, 빠릅니다. 따돌립니다. 자, 공 살아있습니다. 즐라탄, 주심에게 맞는군요. 플레이는 계속 진행됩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아주 창의적인 골에 이어서 창의적인 celebration 보여줍니다. 이것도 따로 연습을 한 모양인데요.
사실 이제 저런 게 뭐 재미기도 하지만은요, 골 넣고 이 경기 분위기를 쭉 이어가는 데 있어서 또 의미가 있어요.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즐라탄의 차단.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가레스 베일, 리차즈, 즐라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치열한 몸싸움 끝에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네, 패스미스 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드로잉입니다. 펠라이니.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헐크. 패스의 강약 조절이 기막힙니다. 야야 투레. 전설의 로저 밀러. 헐크. 전설의 윈턴 루퍼. 야야 투레. 얀 베르통언. 아, 신중한 패스 연결. 이브라히모비치.
기회인데요. 아, 영리한 플레이. 상대를 완벽하게 속입니다. 호날두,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자, 패스 받을 수 있는 위치로 달려갑니다. 로저 밀러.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 신호를 보냅니다. 자, 예상보다 득점이 좀 적었던 전반전인데 후반전은 좀 치고 받았으면 좋겠군요.
그래서 그런지요. 지금 이 감독들의 표정이 야, 이건 아니다. 뭔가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런 표정입니다. 후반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아, 산뜻한 패스. 자, 지금입니다. 크로스 기회. 자, 뺏길 듯 뺏길 듯. 네, 결국 뺏어냅니다. 수비가 멋진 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야야 투레, 호날두. 패스 연결 좋습니다. 공 뺏기지 않습니다. 자, 골 찬스. 잘 찼습니다. 아, 비어있는 골문으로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골키퍼가 그냥 고개를 떨굽니다. 공을 완전히 놓쳤습니다.
아, 이거는요. 이게 치명적입니다. 치명적. 네.
2대 0이 됩니다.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자, 위기 차단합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로 움직였는데요. 헐크. 자, 태클 들어왔습니다만 넘어지지 않습니다. 자, 굉장히 어려운 기술인데요. 이 상황에서 이걸 써먹는군요. 자, 문전으로 크로스할 기회. 그렇죠. 헤더 슈팅. 자, 좋았는데요.
아, 지금은 조금 더 집중력은 좀 아쉽네요. 네.
얀 베르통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웬톤 루퍼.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잘 걷어냈습니다. 일단 한숨 돌립니다. 네, 그동안 드린 공이 모두 허사가 됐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를 맞이합니다. 어드밴티지입니다. 아, 깔끔한 태클. 호날두, 즐라탄. 네, 뭔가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라모스, 호날두.
가레스 베일. 자, 크로스. 네, 키퍼가 나와서 공중에서 낚아챕니다. 적극적인 플레이. 공을 갖고 있다가 뺏겼습니다. 야야 투레, 이브라히모비치. 자, 상대가 이쪽 진영 넘어오는 순간 태클로 공격 차단. 펠라이니, 로즈밀러. 자, 공 따냈습니다. 좋은 찬스. 야야 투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헐크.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라모스가 시원하게 걷어냅니다. 호날두, 왼톤 루퍼, 야야 투레, 헐크. 노마크 찬스. 슛! 한순간의 실수가 바로 그날 뉴스 하이라이트에 나오게 됩니다.
네.
골키퍼의 실수는 정말 치명적이죠.
이거는 집중력이 너무 부족했어요. 아, 좀 아쉽네요.
자, 경기 흐름이 일방적인데요. 질라탄, 펠라이니, 빌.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자, 주심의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자, 승리.